췌장암은 초기 발견이 매우 매우 어려운 암입니다. 또한 아직까지 정확한 원인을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암이 진행될 때까지 알지 못하여 항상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필수적입니다. 췌장암은 전 세계에서 최악의 암에 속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발생빈도 높은 암순위 9위입니다. 오늘은 췌장의 기본적인 내용부터 시작하여 췌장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조금 무거운 내용이라서 흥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 내용이다 보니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영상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다뤄줬으면 하는 내용이 있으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우선 췌장의 위치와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췌장은 명치끝과 배꼽 사이의 상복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양한 장기에 둘러싸여 몸 깊숙이 위치해 있습니다. 췌장은 일종의 소화기관으로 십이지장에 소화효소를 배출하여 장내 음식물을 분해합니다. 또한 혈당을 조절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그래서 혈당을 올려주는 글루카곤, 혈당을 낮춰주는 인슐린 분비를 도와줍니다. 췌장은 두부, 체부, 미부로 나누어집니다. 두부는 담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부에 췌장암이 발생하면 담관이 막혀 황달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췌장암은 무엇일까요? 췌장암이란 췌장에 생긴 암세포로 이루어진 종양입니다. 췌장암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중 췌관세포에서 발생한 췌관선암종이 90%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췌장암이라고 하면 췌관선암종입니다. 이제 췌장암의 초기 증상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안타깝게도 췌장암은 초기 증상은 없습니다. 그래서 조기 발견율이 10% 이하로 매우 낮습니다. 다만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복부 통증이 있습니다. 통증은 복부에만 진행되지 않고 등에서도 발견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을 먹어도 통증이 잡히지 않는 경우 병원에 갑니다. 하지만 통증은 췌장암이 어느 정도 진행된 후 발생합니다. 이외에 나타나는 증상은 황달, 식욕 감소, 체중 감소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증상은 췌장암이 어느 정도 진행된 후에 발생합니다. 황달 증상이란 피부와 눈의 흰자가 황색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황달과 관련된 증상으로는 어두운 색의 소변과 옅은 색의 대변, 피부 가려움증이 있습니다. 췌장암이 생기는 원인은 정확하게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췌장암 발생에 미치는 요인들은 있습니다. 우선 관련 자료에 따르면 나이가 증가할수록 발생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원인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흡연, 고열량 식단, 만성 췌장염, 유전이 있습니다. 여기서 유전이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췌장암은 유전 요인이 영향을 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중 가장 큰 원인으로 보여지는 것은 흡연입니다. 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해 당연히 췌장암 발생률이 높습니다. 흡연을 하는 남성인 경우 발생 확률이 더욱 높습니다. 또한 당뇨병이나 만성 췌장염이 있다면 자주 확인해야 합니다. 물론 당뇨병이 췌장암을 발병시키는 직접적인 이유는 아닙니다. 하지만 췌장암의 증상으로 당뇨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병 환자는 항상 주의 깊게 확인해야 합니다. 췌장암은 어떻게 진단할까요? 췌장암을 초기에 진단하기란 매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췌장이 다른 장기들에 감싸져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까지 췌장암을 발견할 수 있는 방법을 나열해 보겠습니다. 복부 초음파, CT, MRI, 내시경 초음파 등이 있습니다. 췌장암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저도 많은 부분을 찾아봤는데요. 지금은 완벽하게 예방하는 방법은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위에서 말한 원인들에서 나온 흡연, 고열량 식단을 최대한 조심하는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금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적당한 운동과 식습관은 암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당뇨와 만성 췌장염이 있는 경우 췌장암 검사를 주기적으로 받아야 합니다. 잊으시면 안 됩니다. 주기적인 검진을 통하여 췌장암의 완치 확률이 최근 들어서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초기에 발견하면 수술도 가능하다고 하니 꼭 주기적인 검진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췌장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췌장암은 조기 발견이 어렵고 예후가 좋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현대의학의 발달로 많은 부분 발전했습니다. 그럼에도 췌장암은 많은 관심이 필요한 암입니다. 주기적인 검사와 예방이 필수적입니다. 지금까지 건강명가였습니다. 우리의 건강한 삶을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